자, 그러면은 저번 시간에 제가 사랑하는 호기심의 방이 없어졌죠?
네. 네.
그리고 해양의 방에서 진주를 얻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호기심의 방에서 이걸 얻었죠.
네.
요걸 문질문질. 그러면은 요거를 살펴보면은 뒤를 돌려요. 밸브 같은 게 있어요. 요거를 돌려요. 그러면은 이제 모양이 되는데 이게 또 하나의 퍼즐이에요. 이거를 맞춰보면은 사신이 지금 사신을 위주로 보면 돼요. 사신이 포크 들고 있잖아요.
네.
굉장히 웃기죠.
네.
사신은 낫을 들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뒤를 돌렸는데 지금 왕이 들고 있는 거 같은 거 들고 있잖아요.
음.
요러면은 이렇게 맞추지 말고 반대편을 갑시다. 자, 그러면은 요 아래에 뭔가 들고 계신 분이 이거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하나씩 맞춰가면 됩니다. 왠지 이건 아니고 다시 뒤를 돌려서 앞뒤를 잘 돌려서 하면 돼요. 이거 좀 어려워요. 이거 어려운 게 아니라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게? 아, 이게 일로 가야 되겠구나. 아, 이 퍼즐 암 걸립니다. 이거 아니고. 이렇게 해서 사신에게 놔주고, 이분 이거 들 것 같지 않은데 이거 둘 다 이 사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뒤집으면 팔이 되는 것 같고, 아이고 잠깐만요. 이거 조절이 어렵네. 화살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이제 활을 들고 있어야 되고, 여기가 바뀌면 돼요. 네, 이렇게 다 맞추면은
지붕?
이게 뭔가 이제 조각이 새겨진 그 모형 지붕이 됩니다. 요거를 갖고서는 우리 모형 지붕을 얹을 것 같은 여기 있습니다. 요거를 씌워보죠. 소리 안 난다.
아,
큰일 났네. 여기 다시 할 수가 없는데.
못합니다. 예, 그러면은 그 지붕을 덮었어요. 들어가 봅시다. 예, 이곳은 정원입니다. 자, 들어가 보면 뭐 분수 같은 것도 있고 여기 뭔가 벤치도 있어요. 좋아요. 예, 벤치 가면은 여기에 파이프가 있고 파이프를 가져옵시다. 그 파이프의 일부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어디다 써야 될지 알겠죠? 기억이 안 납니까?
네, 네.
아, 저기 부엌에다 쓰면 될 것 같아요. 옆에 그리고 책이 있어요. 책을 한번 펴보겠습니다. 포멀 가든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포멀 가든이 정형원? 이게 되게 어려운 단어예요. 근데 이제 그냥 우리말로 간단하게 하면은 정형원이 그런 건가 봐요. 그러니까 나무 이렇게 자르는 방법 뭐 요런 그 그냥 우리나라 말로 편하게 정원 가꾸기 소책자 Ladies Companion인데 그러니까 약간 그냥 관용어?
음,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단어를 잘 몰라서. 그러니까 그 여성 핸드백에 들어갈 것 같은 되게 작은 책자 요런 거를 요런 식으로 쓰나 봐요.
아,
그러니까 여자들이 들고 다니는 뭐 핸드백에 넣을 수 있는 요런 거 같은데 그냥 소책자 그러니까 가꾸기 소책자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안에 내용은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라는 거, 일기라는 거.
음, 음.
한번 책 열어봅시다. 렉이 심한데?
네. 복통이 나를 깨웠어. 뭔가가 잘못되었어. 세계가 다르게 느껴져. 나는 내 연구로 달려가. 문이 열려 있어. 이건 말이 안 된다. 내 세계가 사라졌어. 오 애비게일, 다정한 애비게일. 이젠 떨림도 없고 우리는 이렇게 멀어졌군. 당신에게로 가야겠다. 나는 당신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겠어. 멀리 가지는 않았겠지. 혼자서 말이야. 방, 방 막지 않으면 오 나의 애비게일.
예. 그러면은 파이프를 얻었으니까 파이프를 부엌에 가서 이어봅시다. 부엌은 예, 여기에 그 파이프가 연결이 끊어져 있어요. 요거를 여기 끼우고 그다음에 이제 물을 반대쪽으로 흘려보내줘야 되니까 어차피 이쪽은 지금 그 방이 다 불타갖고 일로 물 흘려봤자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게 아마 정원 쪽으로 물이 흘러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정원에 다시 가보도록 하죠. 예, 정원에 가면은 여기에 이제 물이 이쪽으로 흘러와서 막 뭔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고서는 여기를 잘 살펴보면은 안에 뭐가 있어요? 잽싸게 얻었습니다. 메탈 다이얼이라고 하는데 요거를 여기 가운데 보면은 요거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한쪽에 이렇게 없어요. 그럼 여기다 끼워줍니다. 이거는 퍼즐인데 아래쪽 보면은 도깨비 석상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올리고 돌려서 석상을 맞춰주면 돼요. 그리고 요쪽도 석상이 있는데, 그러니까 석상이 바로 보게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좌우와 위아래를 잘 맞춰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거를 끼우고, 제가 잘 못 맞췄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은 바로 되어 있네요. 아이고, 잠깐. 피구는 고양이 알러지 나고. 네, 그 다음에 반대편 뒤집어져 있으니까 얘를 뒤집어요. 그러고 이거 올리고 뒤집어서 해줍니다. 아마 다 맞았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음 퍼즐이 나오는데 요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치우면은 이게 초생달인데 아래쪽에 반달이 있어요. 보면은 반달과 초생달 동그라미 다, 이게 달을 옮겨갖고 각자가 맞는 곳에 넣으면 되는 구조인 것 같아요. 이거는 요 가운데 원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기둥이 움직입니다. 이거는 손을 잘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내리고 해서 이렇게 해서 반달이 아니라 초생달이 여기 있죠.
그래서 넣고, 오늘 해가 진짜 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해 때문에 모니터가 잘 안 보인다는 소리입니다. 이런 퍼즐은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귀찮고 손이 많이 가는 퍼즐이라 이런 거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솔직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퍼즐이 아닌데 참 손가락 조정이 잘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뭔가 부품이 나왔어요. 이거 한번 봅시다. 엉클어진 모양의 철제 부품이라고 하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아마 바깥에 나가면 요런 모양 끼울 수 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그럼 밖에 나가봅시다. 그러면은 바로 여기 벽면에 끼울 수 있는 곳이 나와요. 여기에 철제 부품을 끼우면 이제 좌우 대칭, 아름다운 좌우 대칭이 됐습니다. 예, 벽면이 떨어졌고 부엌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부엌 안쪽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부엌으로 들어가 봅시다. 예, 벽에 보면 아까 그 철제 부품이 내려왔어요. 자세히 보면은 Strange artifact 들어있죠. 여기에서 아이고, 이놈의 손. 이렇게 열면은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얻었어요. 촉수들이 나오겠죠? 부엌 안녕.
부엌은 별로 애착이 있던 방이 아니었어요. 네, 그냥 그랬어요. 이제 남은 방들에 저는 미련이 없습니다.
진짜 별로 안 남았네. 아,
아, 읽기 전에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지금 룸을 하고 계시는 여러분, 요 공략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은 각 방과 여기에 마크 있잖아요.
네.
이걸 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딱히 외우진 않았는데 마지막에 퍼즐을 풀면서 이걸 외웠어야 되구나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외우라는 게 아니라 그림을 그려두시면 되죠.
음,
부엌은 요모니 뭐 이런 거.
음.
그러면은 읽어주세요, 이제.
이 집 중심으로 연결된 밸브들은 이제 막혔지만 이 집의 심장은 숨을 쉬고 있다. 각각의 방이 닫힘에 따라 봉인도 약해지고 나는 널에게 한 발짝씩 더 다가간다.
그래요. 다가가고 있어요. 센터가 널이죠.